때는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유럽, 숨어서 꿀을 빨던 영국군 병사 스코필드와 블레이크에게 장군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바로 전쟁터를 가로질러 뛰어가 다른 부대에게 공격 중지 명령을 전하라는 것이죠. 주어진 기한은 단 하루. 만약 이들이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한다면 영국군 병사 천육백 명이 독일군의 함정에 빠져 목숨을 잃습니다. 대참사를 막기 위해 블레이크와 스코필드는 달리기 시작합니다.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 기술부문 삼관왕에 빛나는 영화 천구백십칠 리뷰입니다. 근데 그렇게 중요한 임무를 왜 고작 두 명한테 시키냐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스토리는 이게 끝입니다. 도입부가 끝나면 스코필드와 블레이크는 그저 목적지를 향해 걸어갑니다. 반전도 없고 출생의 비밀도 없습니다. 일종의 실전 압축 로드무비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 전쟁터를 헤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이 여정이 바로 천구백십칠의 핵심입니다. 지루하겠다고요? 놀랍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천구백십칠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촬영 기법에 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십칠은 영화 전체를 컷이나 사후 편집 없이 통으로 찍은 이른바 one take 영화입니다. 아카데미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현대 영화 한 편은 평균 천백삼십이 개의 쇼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천구백십칠은 단 두 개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한번 누군가 실수를 하면 삼십 분 분량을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한다는 뜻이죠. 실제로 한 테이크를 찍기 위해서 배우와 스태프들이 육 개월씩을 연습했다고 해요. 이런 고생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관객의 시간과 영화의 시간이 일치하게 됩니다. 카메라 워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영화 내내 카메라는 인물들의 시선 높이에서 움직입니다. 높았다가 따라갔다가 낮았다가 인물들이 움직이지 못하면 카메라 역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특이한 촬영 기법을 쓴 이유는 명확하죠. 천구백십칠은 관객을 이 여정의 세 번째 병사로 초대합니다. 즉 천구백십칠은 주인공의 행동을 바로 옆에서 목격하는 영화입니다. 거창하게 말하면 전쟁을 체험하는 영화라고 해도 되겠죠. 몰입감이 워낙 좋으니 긴장감도 좋고 긴장감이 좋으니 카타르시스도 당연히 좋습니다. 특히 후반부의 질주 시퀀스는 그야말로 압권입니다. 되도록 아이맥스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그럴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천구백십칠의 또 다른 장점은 주제의식을 드러내는 방식에 있습니다. 러시아의 극작가 안톤 체호프가 한 유명한 말이 하나 있죠. 달이 밝다고 말하지 말고 깨진 유리 조각에 반짝이는 빛을 보여주라. 천구백십칠은 이 원칙을 충실히 지킵니다. 노골적으로 관객을 설득하려는 대신 주인공의 시선에 들어오는 풍경과 대사를 통해 인간성의 회복이라는 주제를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인지 천구백십칠에는 다른 전쟁 영화에서는 찾기 힘든 우아함이 있습니다. 한국에 레드벨벳이 있다면 영국에는 샘 멘데스가 있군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노골적인 상징은 나무입니다. 영화 내내 나무를 주의 깊게 보십시오. 나무가 무엇과 동일시되는지, 꽃잎이 언제 흩날리는지, 그리고 인물들의 변화가 나무를 통해 어떻게 표현되는지 생각해보시면 재미있을 겁니다.
반대로 캐스팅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음, 콜린 퍼스, 베네딕트 컴버배치, 롭 스타크, 제임스 모리어티 등 굵직한 배우들이 나오긴 하지만 월급처럼 들어왔다 싶으면 나가버리고 화면에 오 분 이상 나오지를 않습니다. 천구백칠십칠은 거의 전적으로 주연 배우 두 명의 것입니다. 이렇듯 때로는 멋지고 화려한 것보다 항상 곁에 있는 안전자산이 최고인 법이죠. 그러니 여러분들은 금을 사십시오. 미국 국채도 좋습니다. 남들 다 한다고 바이오닉 테마존이 유명한 거 따라가다간 가랑이가 찢어집니다. 제 말 들으십시오, 제발. 물론 단점이 없는 영화는 아닙니다. 가장 큰 한계는 일단 one take 영화라는 것이죠. 실컷 칭찬해놓고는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 들어보십시오. 카메라가 영화 내내 주인공을 따라다닌다는 이야기는 아까 했죠? 이건 달리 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 관점에서만 영화가 진행된다는 말입니다. 카메라가 관객에게 전달할 수 있는 정보가 지극히 한정되어 있다는 말이죠. 게다가 시간적 배경 또한 고작 하루에 불과하니 크고 복잡한 이야기를 그려내기는 처음부터 불가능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천구백칠십칠을 빼내는 알고 보면 굉장히 단순합니다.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아카데미 경쟁작으로 꼽히는 기생충, 아이리시맨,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의 이야기가 이 정도라면 천구백칠십칠의 이야기는 이 정도라는 것이죠. 또 하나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아무리 봐도 전쟁 영화로서의 장르적인 쾌감은 적다는 점입니다. 화려한 폭발이나 할리우드식 대규모 스펙타클은 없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아니, 오히려 영화 자체가 영화적인 액션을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 것 같기까지 합니다. 이런 점에서 굳이 방향성을 비교한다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덩케르크와 가장 비슷한 영화입니다. 숨막히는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천구백일십칠은 매끈하게 잘 만든 수작입니다. 비록 아카데미에서는 기생충에 밀리긴 했지만 여전히 작년 최고의 영화 중 하나였음은 부정할 수 없어 보입니다. 개인적인 점수는 에이 마이너스, 호불호 점수는 믹서기 한 개 드리겠습니다. 샘 멘데스 감독의 천구백일십칠, 이월 십구일에 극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